도로가 생기면서 두동강난 마을을 이어주던 지하 통로 암거가 30년 만에 확장됩니다. 심한 차량 정체와 사고 등으로 많은 불편을 겪어왔던 지역 주민들이 직접 나서 민원 제기로 힘들게 얻어낸 결과물입니다. 보도에 양재정 기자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 팔당리의 한 마을입니다. 일명 토끼굴로 불리는 30년 된 지하 통로 암거가 있습니다. 국도 6호선이 신설되면서 두동강난 마을을 이어주기 위해 만들어진 통행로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주변에 음식점과 카페촌 등이 생겨나 이 통로 암거는 차량 교행이 불가능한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주말이면 교통지옥으로 변해 지역 주민들은 확장해달라는 민원을 끊임없이 제기해왔습니다.
국토관리청이 공청회 할 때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라는 의미로 첫 번째 했고, 또 하나 이 주민들이 워낙 불편을 많이 겪고 있으니 여기에 대한 해결책을 해달라.
지난 2019년 국도 6호선 팔당대교와 도곡리 구간 확장 공사가 시작되면서 우여곡절 끝에 30년 만에 지하통로를 확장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수차례 민원 제기로 도로관리 주체인 서울지방국토관리청과 남양주시가 어렵게 합의안을 도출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중재로 기존 통로 암거 옆에 통로 암거를 하나 더 만드는 데 양 기관이 동의했습니다. 대략 17억 원의 사업비를 반반씩 부담하는 조건으로 새로 만들어지는 통로 암거에는 보행자가 다닐 수 있는 인도까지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남양주시는 현재 통로 암거가 있는 양쪽으로 90m씩 2차선 도로를 확장하는 도시계획도로 사업을 함께 진행할 계획입니다.
먼저 2025년 최소한 5월에서 6월, 그러니까 최소 6월까지 국토부에서는 총사업협의, 그러니까 기재부에 협의를 할 예정이고요. 이거 공사 자체 메인 공사는 내년 8월 말 경우로 8월 말까지 공사 완료를 목표로 하는 걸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국도 6호선 팔당대교와 도곡리 구간 확장 공사와 함께 내년 8월까지는 이곳에도 통로 암거가 하나 더 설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